탁송 인간극장, 탁송 드라마, 탁신과 함께 가자. 다같이 let's go. 아, 호이자. 와, 나 배고파라. 예, 반갑습니다. 탁신입니다. 와, 예, 오늘 8월 13일 수요일이고요. 와, 현재 시간 오전 9시 20분이네. 와, 왜 이래 늦게 일어나냐면은, 원래 어제 저녁에 예약을 잡아놨거든요. 새벽에 뭐 내 마음대로 출발, 진짜 막 아침 6시든 7시든 일어나가지고 갈라 했는데, 아, 취소됐단다. 씨발. <laughs> 와, 존나 열받네. 그래 짜증나가지고 더 잤지. 눈 뜨니까 9시 넘었네. 아, 씨발. 잘 됐다. 어차피 예약콜이 경기도 안성 롯데 들어가는 건데 가면 콜은 있더라고요. 아, 근데 지금 수도권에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어째 보면 잘 됐습니다. 아, 이제 뭐 콜 잡으러 나가야죠. 어디 가기는 디오토몰 가야지. 디오토몰 가서 위로는 뭐 안 갈 생각입니다. 비가 또 많이 오고 지금 호우경보가 인천에서 수도권으로 확대되고 있다니까 좀 분위기가 좋진 않습니다. 가더라도 다음 콜이 험난할 거라 생각되고요. 일단은 전라권, 경상권, 강원도에도 비 안 오네. 뭐 강릉, 속초, 뭐 동해 이런데 이왕이면 전라권 갔다가 경상권 뭐 이런 거 생각하고 있고요. 근데 콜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, 예, 일단 오늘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예, 수도권 계시는 분들 비 많이 오니까 안전운전 하시고요. 예, 자, 가자. 당신 오늘은 집에 가고 싶다. <laughs> 가겠지 뭐. 이변이 없는 한. 자, 간다. 당신 let's go. 와, 따. <clears throat> 예, 탁신 어디로 가야 되노? 예, 숙소에서 나왔습니다. 여기서 뭐 한 조금 걸어가 가지고 버스 타고 한 10분, 15분만 가면 디오토몰 도착하고요. 아, 예, 과연 탁신의 예상 코스대로 전라권 갔다가 경상권 갈 수 있을지, 아니면 뭐 경상권 갔다가 다시 전라권, 다시 경상권 가도 되고, 와, 한 방에 와, 부산 걸리면 안 되는데 집에 가고 싶다 이거. 뭐고 이거?
와, 롯데 자이언츠 아이가? 야, 내 숙소 근처에 요 잡는가 보네. 어저께 짓다 아이가 하나한테. 롯데 아들 어딨노? 야, 새끼들 그 탁신하고 탁신이 사진 한 장 찍어줄래 했더만은 아직 자고 있는가 보네. 빨리 임마 일어나서 임마 운동해라. 오늘은 이겨야지. 뭐 롯데 화이팅! 뭐 예, 일단 뭐 계속 이동하겠습니다. 자, 대전 디오토몰로 계속 고고. 뭐
감사합니다. 하차입니다.
호이자. 예, 탁신 버스 좀 타고 어디고, 예, 복용동 하차했고요. 여기서 행군 한 5분 정도 하면은 디오토몰이 나타납니다. 기사들 아침부터 몇 명 와있네. 와, 콜도 없는데 말라 와있노. <laughs> 나도 콜 없는데 왔다. 예, 같이 한번 잡아봅시다. 예, 사실 어제 한 4시 정도 도착해가지고 구미 6만이 떴는데, 와, 탁시는 단가 안 좋은 거 뭐 안 타는 거 아시죠? 야, 안 잡았지? <laughs> 예, 여러분들 탁신 뭐 콜 잡는 단가 따라 하면 안 됩니다. 바보 됩니다. 아시겠죠? 예, 뭐 알아서 뭐 타고 다니십시오. 예, 뭐 좋은 단가든 안 좋은 단가든 자기 마음이니까 뭐 알아서 타시기 바랍니다. 탁신 타는 단가 보고 따라 타시다가 바보 됩니다. 예, 예, 계속 디오토몰로 고고. 모아. 예, 어제 디진 다이한 장소 그대로 왔습니다. <laughs> 모아. 야, 몇 시고 지금? 예, 오전 9시 50분이네요. 예, 가서 이제 콜이 슬슬 나올 때 됐는데, 예, 일단 가서 모닝똥 한번 때리고, 저 무인 카페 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콜 한번 보겠습니다. 안 되겠다. 오늘은 집에 가야지. 집 나온 지 이틀밖에 안 됐네. 좀 더 있다 가도 되겠다. <laughs> 뭐, 예, 탁신 대전에서 콜 잡자. Let's go. 아따, 모닝커피 한 잔 먹어야 될까 아이가? 아이스 아메리카노. 우와, 장바구니 추가. 장바구니.
아, 나 화이팅이야. <laughs> 예, 와, 탁신 그 커피 먹는 지 5분도 안 됐는데, 아, 씨. 아, 콜 잡았습니다. 예. 탁신은 약속을 지킵니다. 수도권 금방 뭐 수원 가는 거 7만원 떴는데 버렸고요. 바로 예, 창원 10만원 잡았습니다. 예, 소시간 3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. 와, 근데 창원인데 그 진해인데, 아, 씨발. 야, 진해 콜 없는데, 예, 일단 갑니다. 10시 조금 넘었네요. 일단 뭐 빠른 출발에 만족하고요. 예, 일단 집으로 가는 사정권 안 들어갔네요. 예, 일단 자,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. 자, 가자 탁신. 뭐 차 찾으러 let's go. 여기 탁신. 와, 뭐 시동 안 걸리노. 아, 씨발. 뭐고? 아니, 이거 콜 잡고 차 찾고 차 찾으러 오고 있는데, 아, 또 부산 12만원 감천항 가는 거 뜬다 이거. 아, 그거 가야 되는데. 씨. 아, 콜 빼야 되겠다. 씨발. 씨발 뭐고. 아, 에이, 씨발 콜 뺄란다 저거 같은. 와, 내 존나 짱나네. 콜 뺐다. 빼고 아까 부산 12만원 감천항 가는 거 당연히 그 사라질지 없지. 아, 씨발 아침부터 와리 꼬이노. 하여튼 와, 뭐 대전은 재수가 없노. 아, 씨발 짜증나네. 에이씨. 현재 시간 10시 15분, 15분 지났네요. 아, 일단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멘탈 관리 잘해야 됩니다. 아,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. 멘탈 관리. 와, 다시 한번 콜 잡자. Let's go. 에라이 씨발. <laughs> 아, 내 커피 아까 반도 안 먹었는데 씨발. <laughs> 씨. 아, 내 참. 아, 그냥 점프해준다 하던데 그냥 일부러 안 갔습니다. 왜냐하면 착지가 창원 진해구 뭐 마천동이라 해가지고 굉장히 오지입니다. 창원 시내라든지 김해 쪽으로 나가려면 교통편도 안 좋고, 아, 어찌 보면 잘 됐을 수도 있다. 아이고, 이게 콜신께서 탁신 도와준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<laughs> 전라권이라든지 경상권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야! 와, 아침 오전 11시 넘었다. 아, 씨발. 아까 그냥 그거 창원 그 진해 가는 거, 아, 뭐 오지더라도, 아, 점프해가지고 가는 게 맞았나. 아, 뭐 짜증나네. 콜 없노, 씨발. 에이, 씨발. <laughs> 좀 이따 이제 점심시간인데, 아, 콜 안 나오는데, 씨.
와, 12시다. 밥 먹어야지. 오늘 아침에 소세지 한 개 먹고 어저께 1+1 행사하는 거 샀거든요. 소세지 한 개 남았다. <laughs> 예, 점심 식사 챙겨 먹읍시다. <laughs> 아, 한 콜도 못하고 뭐하노 오전에. 아씨, 집에 가자. 씨. 와, 오후 1시다. 존나 피곤하네. 왜 피곤하기는? 콜창만 졸라 <laughs> 몇 시간째 보고 있어요. 피곤하지. 와, 네. 아니 10시 10분인가 그 창원 진해 가는 거 그거, 아니 그냥 배터리 점프해가 갔으면 벌써 도착했겠다. 씨발. 와, 도착해가 뭐 재수 좋으면 콜 탈 수도 있고, 그래서 바로 없으면 뭐 어디 뭐 창원이든 뭐 부산이든 뭐 나가야 되는데, 아 짜증나네. 아, 씨, 1시 지났다. 씨. 아, 뭔 짓이고 지금 이거. 와, 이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이게 진짜 뭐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, 진짜. 네, 뭐, 아, 이게 진짜 탁송인의 리얼리티 현실입니다, 여러분. 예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와, 진짜 이제 경남 경상코 잡고 집에 가야 되겠다. 와, 위로는 지금 인천하고 막 수도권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안 가는 게 나을 듯 싶고요. 아, <laughs> 예, 빨리 한번 코라 좀 나온나? 씨발, 탁신 집에 좀 보내도 <laughs> 뭐, 예. 아, 진짜 1시 넘었는데 눈이 너무 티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화이팅입니다. 뭐. 와, 참 휠 기사는 대리기사긴데 참, 막 탁송 다 넘어와가 짜증나네. 예, 현재 시간 오후 1시 30분. 아, 탁신 콜 잡았습니다. 와, 씨발. <laughs> 수원 한 3개 버렸는데, 아, 일단 뭐 콜 한 개 잡았고요. 예, 창원 신촌동 M모터스 프라자 갑니다. 아, 아따. 갔다가 뭐 콜 없으면 집에 가면 되지. 아, 일단 아니다. 가가지고 뭐 부산 쪽 가는 거 아니면 뭐 가야지. 이제 대전 안 온다, 씨발. <laughs> 대전만 오면 꼬이노. 와, 오전 다 날렸다, 씨. 아, 날린 게 아니지. 내가 뭐 바보지 된 거지. 욕심 부리다가. 예, 갑니다. 일단 뭐 차 찾으러 가겠습니다. 차 찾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. 예, 가자. 차 찾으러. Let's go. 뭐 대전 씨발 진짜 안 온다. 다음에 또 온다. 씨발 100% 온다. <laughs> 와, 탁신 차 찾았습니다. 여기 이거 고매장에서 나가는 콜인데 이 뭐고? 야, 선물 충전 하이패스 카드 있네. 와, 돈 돌렸으면 내꺼 아이가. 아, 이런 거는 자기 해도 됩니다. 공매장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. 돈 있나?
잔액이 53,870원입니다.
우와! 역시 탁신! 역시 팁심! 예, 와, 팁 5만원 획득! 나이스 샷! 우와! 자, 와, 나 기분 좋다. 와, 야, 나 늦게 출발해도 오늘 기분 좋습니다. 예, 자, 간다. 어디고? 와, 예, 창원, 아, 요, 아, 대전에서 창원 단가 10만원, 하이패스, 그러고 플러스 팁 있고, 어디 가노? 예, 단가 10만원, 소요시간 2시간 3, 40분 정도. 자, 일단 기름 넣고 간다. 자, 탁신! 야, 창원에서 집에 가도 된다. Let's go! 아, 모아. 예, 탁신, 대전에서 극적으로 <laughs> 탈출해가지고, 예, 경남 창원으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면서 콜 계속 보면서 오고 있는데, 아, 양산 경매장 가는 거, 씨. 5시 반 출발. 와, 42,000원에서 지금 아까 45,000원까지 up 돼가지고 가는데 1시간 안 걸리거든요. 아, 갔다가 집에 가려고 딱 업다 노리고 있었는데 좀 전에 씨발 52,000원 되길래 존나 놀렸는데 씨발 못 잡았다. <laughs> 또, 아, 버스 탑승하고 갈 가능성이 높은데, 아, 씨, 뭐 또 그 외에도 뭐 콜이 있긴 있습니다. 뭐 시흥 경매장 가는 거, 에어컨 안 되는 거, <laughs> 씨, 미친나. 14만원. 뭐 에어컨 안 되는 걸 떠나서 위에 가면 비도 오고 뭐까지 씨 돌았나. <laughs> 만약에 뭐 집 쪽으로 가는 콜, 부산이나 뭐 이쪽으로 가는 콜 없으면은 뭐 버스 탑승할 계획이고요. 도착하면 4시 30분밖에 안 되는데 한번 뭐 복귀 콜 조금 노려볼 생각입니다. 없으면 말고 뭐 버스 타고 가면 되지 뭐. 하이패스 보너스 53,000원 뭐 획득했는데, 우와! 예, 일단 계속 let's go해서, 예, 창원 도착하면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 계속 let's go! 우와! 호이자! 예, 탁신, 창원 신촌동 엠모터스 플라자 도착했습니다. 현재 시간 4시 50분이고요. 아, 따. 야, 금방도 여기서 KC 월드카까지 가려면은 버스 두 번 타야 되는데, 아, 배차 간격도 지랄 같아가지고, 아, 양산 가는 게 있었는데 4만원짜리. 아, 그냥 안 잡았습니다. 귀찮다, 씨발. <laughs> 야, 근데 그리고 와, 지금 큰일 났습니다. 바보 됐다, 바보 됐어. <laughs> 대전에서 출발할 때 이거 하이패스 카드 있죠. 53,000원 꼽힌 거. 아니, 난 좋다고 지금 오고 있는데, 창원 톨게이트 <laughs> 지났는데 씨발 뭐 <laughs> 아니 예, 뭐고 금액이 결제되었습니다. 0원입니다. 어이, 뭐지? 0원이 어째 결제되지? 씨발, 알고 보니까 이거 정지된 카드네. 에이 씨발, 꺼지 씨발. 에이 씨발, 버리라 씨발. <laughs> 에이, 좋다 말았네 씨발. <laughs> 아, 딴 짜증나네. 장난치나 씨발. 예, 일단 어디고? 아, 일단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아직 시간, 집에 가야지 모르겠다. 일단 뭐 집에 가든지 혹시나 뭐 콜 잡든지 하면 뭐 영상 켜겠습니다. 예. 와, 금방 연산동 가는 거 씨발 55,000짜리 잡았는데, 와, 전화가 이동하려니까 와, 씨, 중복 배차한다. 존나 열받네. 에이 씨발, 때리치하라. 아, 55,000원이면 단가 좋은 건데 여기서 보통 뭐 35,000원 막 이래 주는데, 아, 새끼들 이거. 아, 탁신 그냥 집에 갈랍니다. 아, 씨발. <laughs> 아이, 짜증나네 씨발. 하이패스 이것도 씨발 <laughs> 53,000 줬다 뺏어가고. 예, 일단 탁신 퇴근하겠습니다. 내일 예약은 일단 뭐 지켜보고 있는데 또 없다 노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탁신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아, 짜증난다. 예, 이상 탁신이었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모아, Let's go!